개고였네. 저 어떻게 돌아서 잡아볼까?
그러던가. 이스트.
일로 올 거야 쟤네가. 발소리 듣고 머리 오오오오 바위 바위 이거 째야 돼 형, 째야 돼.
안녕하세요.
끼우. Let's go.
뭐지? 왜 톤이 바뀌지?
어제 개떡상할 뻔하다가 쳐 뒤져가지고 지금 빡쳐가지고 그냥 풀장비 들고 왔어요 지금.
에이케이가 장, 그 모딩이 돼 있네요?
예, 기본적인 모딩 돼 있는 총이라서 어제 그 한을 풀겠습니다 오늘.
아, 저도 모딩된 총 있으면은 지금 유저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게임에 적응을 많이 해서.
일단 빨리 레벨부터 올려야 돼요. 자, 전방 전방 주시하세요. 고요한데.
헤이! 전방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어, 있다!
어, 있다, 있다, 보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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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였다.
어, 안에 있어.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둘! 부, 부, 아, 붙어서 쏴야지. 아이씨, 좆됐네. 장비 존나 좋아 보이는데? 샷건 이거 들켰잖아, 이럼. 수류탄 던진다. 섬광탄이야. 내려왔어, 쟤네?
아니, 안 내려왔어.
붙을게. 붙었다. 형, 쟤 째고 있어?
음. 아, 내려갔다.
둘 다?
어, 점프해서 내려갔어, 점프해서 내려갔어, 점프해서.
안 보여. 얘 몇 발 맞았네.
수류탄 던진다.
피가 박혀있네.
수류탄. 들어가자. 있다, 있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섬광탄.
가운데 들어갔어. 가운데, 가운데. 박스, 박스. 그거 여기, 여기 뒤, 뒤. 하나 더 있어.
하나 컷, 하나 컷.
하나 더 있어.
하나 저 위에 있는 걸 알고, 알고 있는데?
위에 있다고?
뭐야, 잘못 봤나? 이쪽 위에.
올라와 볼게, 내가. 올라갈게. Nope. 없어, 없어. 위에 없어. 내가 봤을 때 밑에인데 저기야, 저기 우리 의료 파밍 하는데. 나 밖으로 나왔다 아예.
편하네. 뭐야?
Scav.
오!
뭐야? 어, 여기, 여기 쏘는데?
오! 아까 그 유저다.
아, 돌 위에 쏜다.
아, 확인해, 확인, 확인.
봤어? 나 계속 붙을게.
확인, 확인, 확인.
싸줘. 계속 붙을게.
나도 붙는다.
샷건이니까.
쟤 뛴다. 왼쪽으로 일단 내려갔어.
어디로 뛰어, 쟤? 어디?
왼쪽으로 내려갔어.
오케이. 쏘면서 쏘면서 붙기.
나 거의 다 왔어. 개피, 제 개피.
잡았어?
잡은 거 같은데?
어, 잡았어, 잡았어. 일단 웬만한 이제 중무장 유저가 아니면 웬만해선 저희가 이제 이기는 것 같아요.
교전에 좀 익숙해졌어 이제 게임이.
음.
하긴 팀킬하고 별지랄 다 했는데 안 익숙해지면 병신이지.
<laughs>
끼우.